오늘도 이 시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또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아이가 길을 가는데요, 비가 오고 또한 번개가 치고 있는 그런 날씨에 엄마와 아이가 함께 가고 있는데, 근데 번개를 치는데 아이가 막 무서워서 맨 처음에는 엄마의 품에 들더니 엄마가 아이에게, 아니 저거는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시는 아주 특별한 사인이야 라고 얘기하자 그때 또 아이가 번개를 보면은요 씩 웃으면서 지나가기 시작합니다. 엄마가 그래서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야, 너 혹시 왜 번개 치면 이렇게 웃고 있니? 라고 이렇게 얘기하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인을 주셔 웃으라고. 그래서 번쩍번쩍 거릴 때마다 그 아이는 그 번개를 보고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웃게 되었다는 겁니다. 잘 모를 때나 아니면 우리가 두려움을 많이 갖고 있을 때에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들이 사실 두렵게 혹은 또 어둡게 느껴지는 때가 많이 있지만, 정말 그것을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혹은 또 하나님의 사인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아마 조금은 우리가 그 상황과 모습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들이 혹은 또 삶의 자세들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프리카에 스프링벅이라는 그 사냥 혹은 또 양떼가 있는데요. 보통은 한 30마리에서 많게는 수백 마리가 함께 몰려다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스프링벅은 몸이 이렇게 스프링처럼 튀어오른다고 해서 그래서 그 스프링벅이라고 이름이 붙여지긴 했는데, 그런데 이 집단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그 집단에서 빠져나와 자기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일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맹수가 달려들어도 이 사냥 집단은 함께 그 맹수를 대처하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근데 이 스프링벅이 사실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좀 이기심이 강해서 한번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땅에 있는 모든 풀을 다 뜯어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더 먹고 싶어서 그래서 이 집단에서 이렇게 풀 뜯어먹다 보니 자기의 양이 부족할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을 툭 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양이 그 양과 부딪히면서 조금 이렇게 옆으로 살짝 비껴나거나 아니면 조금 다른 곳으로 살짝 이동하게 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그런데 이게 끝에서부터 아니면 앞에서부터 사실은 뒤에까지 전달이 되거나 주로 이제 뒤에서부터 앞에 가는 양들은 뭐 풀을 뜯어먹는 게 자유로우니까 큰 문제가 없는데 뒤에 오는 양들은, 쫓아오던 양들은 남는 게 별로 없어서 그래서 앞에 있는 양들의 그 뒤를 밟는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앞으로 좀 밀려가게 되죠. 그러다 보니 맨 앞에 있는 이 양은 마치 뒤에서 뭔가 위협이 있는 양 착각을 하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앞에 있는 양이 달리니 그 다음 양은요? 네, 앞에 있는 대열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달립니다. 그러면은 느닷없이 뛰기 시작하는데 그러면은 이 뒤에 있는 양은 죽어라고 뛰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알 텐데 앞에서 구보를 하면은요 뒤에도 잘 구보하며 가면 돼. 앞에서 살짝만 빨리 걸어서 뒤에 있는 사람은 마치 100m를 뛰어가듯 열심히 뛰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앞이 뛰니 뒤에는 아주 뭐 환장하듯이 뛰기 시작하고요. 또 잠깐 멈추면 뒤에서 센 속도로 와서 다시 받기 때문에 다시 달리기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멈춰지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스프링벅의 또 다른 별칭은 죽음의 양이라는 이런 닉네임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미친 듯이 뛰다 보면은요, 낭떠러지에서 멈춰지지 않고 그냥 다 같이 그 낭떠러지 밑으로 함께 그렇게 떠내려가는, 그래서 떼죽음을 당하는 이러한 일들이 종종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렇게 뛰다 보면 목표를 향해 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다 보면 지금 자기가 어디에 와 있는지, 내가 왜 여기에 서 있는지를 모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아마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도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헛되다고 표현하고 있는 그의 말을 가만히 보면 그는 자기의 인생을 후회한 것이 아니라 내가 목표 없이 여기까지 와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니까 헛되다고 말할 수밖에 없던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우리가 함께 읽은 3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특별히 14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푯대를 향하여 그리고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푯대 혹은 목표, 이 삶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미국에 있는 상원 의원이 모로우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데 기차역에 기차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차역에 앉아 있는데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뭔가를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무원이 찾아와서 상원 의원님, 뭐 모로우 씨 혹시 뭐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내가 지금 표를 잃어버린 것 같으니까 빨리 표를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 역무원이 얘기합니다. 아유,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라 일을 하시는데 우리가 그 정도 편의는 봐드릴 수 있습니다. 나중에 표를 찾으시면 내가 표를 샀다고 이렇게 나중에 뭐 증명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연락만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더니 그 상원의원이 말하기를 나는 그게 걱정이 아니라 내가 지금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몰라서 표를 찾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직원들이 아래에 있는 그러한 직원들이 뭐 일정표도 다 짜주고 스케줄도 짜주고 어디 가서 뭘 타라 얘기하면은 그냥 타는데 정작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고 그 기차에 타고 있거나 비행기에, 뭐 비행기는 그래도 좀 그럴들이 약하지만 그런 기차는 어디에 설지 모르는, 그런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그런 정확한 행선지를 모른 채 그 기차를 타고 있다면 참 낭망한 혹은 또 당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그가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잘 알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돌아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나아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가 알고 싶어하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먼저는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그 권능을 알고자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그 사건을 알고자 하는 것이 몇 날 며칠 몇 시에 어디서 예수님이 부활했느냐라는 것을 알려고 하는 걸까요? 아니죠. 적어도 뭐 시대 장소를 알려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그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떻게 그 부활의 능력이 혹은 또 부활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싶고 또한 그것을 증거하고 싶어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영광과 능력만 그는 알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바로 그 고난의 참여함도 알고자 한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도 교회를 다니거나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무척이나 어렵고 힘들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거나 아니면 교회 다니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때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시대에 교회를 다니거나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또한 얼마나 많은 고난이 뒤따르는 것인지를 우리는 너무나 충분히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고난도 그가 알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그 고난이 어떤 위기와 위협과 그리고 어려움을 겪는지 그가 귀로 혹은 문자적으로 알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가 알고자 한 것은 그 고난 중에서도 그 어려움 중에서도 이 부활의 능력과 소망을 가지고 어떻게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지, 또한 그 고난 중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 가운데 또한 믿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지 그 은혜에 동참하고자 하는, 또한 그 사건에 동참하고자 하는 이 바울의 모습과 또한 사모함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또한 권능, 부활의 은혜, 이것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또한 모든 믿는 자의 첫 번째 부활이 되신 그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지금에 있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실 우리의 인생의 목표를 마치 건강한 것, 오래 사는 것, 세상에서 내가 많은 일을 업적을 남기는 것, 이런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또한 그의 의를 이루어가는 이 부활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는, 알기를 원하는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그 주님의 부활의 사건에 이 사도 바울은 함께 동참하며 또한 이 목표와 푯대를 향해 그는 끊임없이 갈망하며 소망하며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이 빌립보서가 쓰여진 이 시기가 아마 많은 학자들이 얘기하지만 바울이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있을 때 쓰여진 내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편지를 쓰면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이제 이 로마의 감옥에서 나간다는 그런 소망 가운데 살긴 하지만 그 로마의 감옥에서 그가 살아나가지 못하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그가 거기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예측하고 혹은 또 어느 정도는 감안하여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12절에 있는 말씀을, 그래서 이 말씀 가운데 사도 바울이 지금 자기의 모습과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는 지금 무엇을 향해 그가 달려가고 있는지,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12절에 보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가 수많은 일을 했었고 또한 많은 권능을 행하며 많은 이적도 행하고 또한 많은 교회를 세우며 믿는 사람들을 그가 전했지만, 전도했지만 그는 자기가 한 모든 일이 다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그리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그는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그는 지금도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의 현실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며 복음을 전할 수도 없지만 이렇게 서신을 통하여 그리고 또한 믿는 자들에게 영적인 소망과 또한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잃어버려가고 있거나 아니면 의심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는 다시 한번 이 푯대를 향하여 주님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도록 그는 끊임없이 많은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으며 또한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이 이 권면을 하면서 그가 이 목표를 향하여 어떻게 달려가야 할지 오늘 우리에게 간단하게만 메시지를 전하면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형제들아 나는 내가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뒤에 있는 것은 과거를 의미합니다. 물론 사도 바울에게 이 바울 이전에 사울이었던 그때는 사실 조금 부끄러운 때이고 또 혹은 인간적으로 봐서는 좀 생각하기 싫은 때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적어도 그때와 지금의 자기가 다른 것은 뭡니까? 바라보는 목표가 혹은 또 얻고자 하는 달려가는 목표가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일을 생각하면 솔직히 아무리 사도 바울이지만 말하기가 부끄러워지고 혹은 또 말하기가 주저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고, 자기의 과거에 있는 모든 일들은 다 잊어버렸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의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말하며 다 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그가 과거에 쫓고 있었던, 또한 과거에 그가 얻고자 하며 또한 갖고자 했던 모든 삶의 목표들은 다 부끄러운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아마 누구든지 신앙생활을 하기 전과 신앙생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신앙생활의 후를 비교해 본다면 분명히 달라진 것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전에는, 몰랐을 때에는 세상 것을 쫓아가며 정말 그것이 최고인 줄 알고 달려가지만, 하나님을 알고 나면, 또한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면 적어도 과거에 내가 쫓거나 아니면 그렇게 갖고자 얻고자 했던 그런 목표들이 그것이 부끄러운 것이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두 번째는 바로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 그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부터 25절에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목표 혹은 결승선, 결승점, 아니면 어떤 목표를 이루는 그 골에 이르게 될 때에 많은 사람들은요, 그 성공한 것 또는 얻게 된 것을 그는 무척이나 기뻐하며 또한 거기서 큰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앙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장 크게 기뻐하며 또한 가장 큰 그런 희열을 느낄 때는 과연 언제일까? 바울에 의하면 적어도 이 땅에 살아갈 때가 아니라는 것을 그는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바로 자기에게 예비되어 있는 그것을 얻기 위하여 그는 끝까지 달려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있는 말씀, 바로 옆에 있는 말씀인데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분명하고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그것을 이 땅 위에서 이루는 것으로 우리가 기뻐하며 땅 거기에서 그 성공의 희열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바람이며 기대이고 소망이긴 하지만 정말 내가 이 땅에서 이미 얻은 것이 아니라 온전히 이루게 하기 위하여 바로 이 부르심의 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바울의 고백은 이 땅에서는 비록 많은 고난과 또한 어려움이 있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실 그 예비된 면류관을 사모하며 또한 주님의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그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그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고 고백하며 말하고 있고, 또한 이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는 지금 현실에서의 있는 기쁨보다 주님께서 또한 주님의 나라에서 얻게 될 그 기쁨과 소망을 향해 그는 쉼 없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것이라고 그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1950년대에 아주 유명한 장거리 수영 선수 중에 미국의 플로렌스 채드윅이라는 그러한 수영 선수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도 하고요. 또 그녀가 이룬 업적 가운데 아주 탁월한 업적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1950년, 51년도에 영국과 프랑스의 사이에 있는 해협을 수영으로 헤엄쳐서 건넜는데 여자의 몸으로 16시간 22분 만에 그 해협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에 아주 많은 뉴스나 혹은 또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었죠. 그와 비슷한 그러한 거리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조그만 섬까지의 이 거리도 역시 34km 정도가 되는데, 그런데 그 캘리포니아에서 그 조그만 카탈리나라는 섬까지 역시 수영해서 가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나 영국의 해협보다 사실 여기가 훨씬 더 지리적으로든 아니면 물살로 봤을 때도 훨씬 더 쉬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영을 하는 그날 바로 안개가 짙게 껴서 앞을 잘 판단하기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목표점을 그때 TV에서 많은 TV 또 중계를 했었는데, 근데 안개가 많이 껴서 사실 목표를 분별하기가 어려웠을 뿐 사실 그녀는 거의 그 목표점에 다다랐다고 합니다. 약 한 800m를 남겨놓고 그녀가 포기합니다. 그래서 많은 기자들이 물었다고 합니다. 아니, 800m밖에 안 남았는데 왜 포기했느냐? 라고 물었더니 안개 때문에 앞에 있는 목표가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얼마나 더 가야 될지 알 수 없었어. 자기의 체력의 한계를 느끼며 그래서 중간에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달 후 그녀는 다시 도전합니다. 그래서 역시 그날도 역시 짙은 안개로 인해서 앞을 보기가 어려웠는데 한 번 이미 갔다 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 짙은 안개 속에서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아주 자신 있게 그리고 힘 있게 수영을 해서 건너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녀가 그것을 건너간 시간은 13시간 37분 만에 수영해서 그 섬에 다다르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당시 남자들이 세웠던 기록보다 2시간이나 앞섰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삶의 목표가 우리를 어떻게 바꾸어가게 될지, 또 어떻게 바꾸어가고 있는지 혹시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냥 인생에 아무런 목표가 없이, 또한 어쩌면은 그냥 삶의 목표가 없이 그냥 되는 대로 허송세월을 하거나 시간을 그냥 때우며 살고 있다면 우리의 삶은 여전히 허무하거나 아니면 이 세상에 정말 의미 있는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말씀 안에서 또한 기도로 영적인 하나님의 뜻과 목표들을 깨닫고, 그리고 그 푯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끊임없이 달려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그 기도와 또한 여러분의 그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결단과 헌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것을 이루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직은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지만, 아직은 내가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잡은 것도 없고 확실한 것도 없는 것 같지만, 자기는 앞에 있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그는 푯대를 향하여 흔들리지 않고 달려가고 있다고 오늘 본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의 인생의 목표나 푯대가 세상에서 말하거나 혹은 세상 사람들이 쫓는 그러한 푯대가 아니라 내 인생의 참된 목표가 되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푯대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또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깊이 깊이 한번 기도해 보시고 또한 생각해 보시고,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 여러분 믿음으로 결단하여 그리고 최선을 다해 달려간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목표를 이루어 주시고 또한 그 목표를 하나님께서 함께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그를 따르며 또한 그를 높이며 그와 동행하고자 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우시고 역사해 주셔서 그 목표를 이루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부르심 가운데 또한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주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